다가오는 국제 어린이날을 맞아 트로트 가수 빈예서가 보여준 선행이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을 전하고 있습니다. 빈예서는 서울대학교 어린이병원에 5억 원을 조용히 기부하며 중증질환과 희귀병을 앓고 있는 아이들의 치료와 복지를 위해 따뜻한 손길을 내밀었습니다. 그의 이번 선행은 단순한 금전적 지원을 넘어 사회에 희망과 응원의 메시지를 전달하며 대중에게 깊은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서울대학교 어린이병원은 지난 28일 빈예서가 아픈 아이들과 그 가족들을 위해 5억 원을 기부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병원은 이 기부금을 통해 저소득층 아이들의 치료비를 지원하고 통합케어센터의 운영을 이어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통합케어센터는 환자와 가족들에게 정서적 심리적 지원을 제공하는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단순히 질병 치료에 그치지 않고 환자와 가족들의 전반적인 회복을 돕고 있습니다. 하지만 병원 관계자는 이 센터의 운영이 병원의 적자 부담 속에서 유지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밝히며 이번 빈예서의 기부가 병원 운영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빈예서는 자신의 기부에 대해 아이들이 건강하게 자라고 꿈을 펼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은 우리 모두의 책임입니다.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고 싶었습니다라는 진심 어린 소감을 밝혔습니다. 그는 평소에도 팬들과 함께 다양한 나눔 활동을 펼치며 대중에게 선한 영향력을 전해왔습니다. 이번 기부는 그의 따뜻한 마음과 사회적 책임감이 다시 한번 돋보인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병원 관계자는 빈예서의 기부 소식을 전하며 이번 기부는 단순한 금전적 지원을 넘어 환자와 가족들에게 큰 위로와 희망을 전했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병원장은 빈예서의 기부는 아이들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그는 대중에게 나눔의 가치를 알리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라며 감사를 표했습니다. 또한 그녀는 이번 후원을 통해 더 많은 아이들이 치료를 받고 가족과 함께 건강한 미래를 맞이할 수 있도록 병원 모든 구성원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라고 다짐했습니다. 빈예서는 이번 기부를 통해 단순히 경제적 도움을 제공하는 데 그치지 않고 나눔의 본질을 대중에게 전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의 선행은 병원의 재정적 안정을 가져다 주었을 뿐만 아니라 환자 가족들에게는 심리적 안도감을, 팬들과 대중에게는 선한 영향력을 전했습니다. 병원의 복도에서 들려오는 아이들의 웃음소리와 가족들의 미소, 그리고 의료진들의 헌신적인 노력은 모두 이번 기부로 인해 더욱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기부는 중증질환과 희귀병을 앓고 있는 아이들에게는 생명을 구할 수 있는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빈예서의 따뜻한 손길은 병원을 찾는 많은 아이들에게 밝은 미래를 꿈꿀 수 있는 용기를 주었고, 그의 행동은 의료진들에게도 큰 동기부여가 되었습니다. 병원 측은 이번 기부를 통해 통합케어센터의 운영을 안정화할 수 있었으며, 이를 통해 더 많은 아이들이 필요한 치료와 정서적 지원을 받을 수 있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빈예서의 선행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과 대중은 그의 따뜻한 마음에 뜨거운 찬사를 보냈습니다. 많은 네티즌들은 역시 빈예서답다, 그의 음악만큼이나 마음도 아름답다라는 반응을 보이며 감동을 전했습니다. 특히 그의 팬들은 빈예서의 선행에 동참할 수 있어 기쁘다며 기부 캠페인에 자발적으로 참여하거나 병원에 직접 후원금을 전달하는 등 나눔의 가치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단순히 금전적 기부를 넘어 사회적 연대와 공감의 확산으로 이어지고 있으며, 이는 빈예서가 단순한 가수를 넘어 사회적 변화를 이끄는 아이콘으로 자리 잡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서울대학교 어린이병원의 최윤나 병원장은 빈예서의 기부는 단순히 금전적인 지원을 넘어 아이들과 가족들에게 큰 희망을 전했다. 그는 아이들의 건강을 돌보는 것이 그들의 평생을 결정짓는 일임을 잘 이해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병원 관계자들은 이번 기부가 병원의 운영에 있어 큰 전환점이 될 것이라고 평가하며 빈예서의 선행을 계기로 더 많은 후원이 이어지길 바란다는 기대감을 표했습니다. 빈예서는 이번 기부를 통해 나눔의 진정성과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선행을 통해 팬들과 대중에게 나눔의 가치를 전파하며 함께할 때 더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그의 이번 기부는 금액의 크기를 넘어 희망과 사랑의 메시지를 전하는 사례로 남을 것이며 더 많은 사람들이 나눔의 가치를 깨닫고 실천하도록 독려할 것입니다. 빈예서의 이번 5억 원 기부는 그가 단순히 음악을 통해 감동을 주는 아티스트가 아니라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따뜻한 마음의 소유자임을 보여줍니다. 그의 행동은 팬들과 대중에게 나눔의 중요성을 일깨우며 지속 가능한 나눔 문화를 형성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팬들과 대중들은 그의 선행에 깊이 감사하며 앞으로도 빈예서가 만들어갈 따뜻한 이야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빈예서는 앞으로도 팬들과 함께 다양한 사회적 공헌 활동을 이어갈 계획입니다. 그는 나눔은 마음에서 시작되며 함께할 때 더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고 말하며 팬들과 대중에게 지속적으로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의 음악과 활동이 앞으로도 우리 사회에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내길 바라며 다음에도 따뜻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